오늘이는 기분이 안 좋은지 씩씩거리며 저를 노려봅니다. 아마 내일이 먼저 사과나무를 줘서 삐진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기분을 풀어주려고 얼른 사과나무를 줘봐. 첫 번째 시도입니다. 내일이는 방금 사과나무를 다 먹었기 때문에 오늘이에게 오늘이에게 주도록 하겠습니다. 세 번째 시도입니다. 오, 드디어 사과나무를 입에. 네 번째 시도입니다. 아, 다섯 번째 시도입니다. 드디어 사과나무 맛에 기분을. 여섯 번째 시도입니다. 일곱 번째. 드디어 맛있는 간식으로 분노를 참아주는 모습. 정말 대견스럽습니다. 아홉 번째. 마지막인 만큼 이번엔 저도 안 받...